나이가 100살을 넘기고 보니 사람들은 나에게 묻곤 합니다. 교수님, 어떻게 그 연세에도 정신이 그렇게 맑으십니까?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이죠. 그러면 나는 그저 허허 웃으며 대답합니다. 거창한 보약이나 특별한 운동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매일 밤 잠들기 전 그 짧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내 인생의 마지막 100년을 결정했을 뿐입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에게 조금 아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한 세기 넘는 시간을 살아오며 지켜본 바로는 오늘날 많은 사람이, 특히 이제 막 인생의 중반을 넘어선 50대 이상의 분들이 스스로 자신의 뇌를 서서히 죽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가장 평온해야 할 침대 위에서 말이죠. 만약 당신이 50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잠자리에 누워 남을 원망하거나 오지 않은 내일의 걱정을 붙잡고 있다면, 미안한 말이지만 당신에게 평온한 노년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괴로움은 그림자처럼 당신을 떠나지 않을 것이고 당신의 총명했던 정신은 안개 속으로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15분, 이 시간은 단순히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이 하루 동안 수확한 열매를 창고에 저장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귀한 시간에 마음의 밭에 잡초를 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스마트폰 속의 자극적인 소식들, 나를 무시했던 사람의 얼굴, 채워지지 않는 재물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가득 채우고 눈을 감으면 우리 뇌는 밤새도록 그 오물들을 소화하느라 지쳐버립니다. 그것이 10년, 20년 쌓이면 결국 뇌는 총기를 잃고 마음은 황폐해지는 법이지요. 내가 아는 많은 친구와 후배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나보다 훨씬 똑똑하고 명석했던 이들도 많았지요. 하지만 그들 중 상당수는 노년의 문턱에서 기억을 잃거나 깊은 우울의 늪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밤을 분노와 걱정으로 채웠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사람이 나한테 왜 그랬을까? 우리 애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까? 돈이 부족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들은 영혼을 갉아먹는 독약입니다. 청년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황혼을 준비하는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 뇌는 물리적인 기관인 동시에 우리 마음의 에너지가 흐르는 통로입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의 15분은 이 통로가 가장 넓게 열리는 시간입니다. 이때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다음날 아침에 나를 만들고 나아가 나의 100세 인생을 결정합니다. 나는 지금도 밤마다 일기를 쓰거나 조용히 묵상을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만난 인연들에 감사하고 혹시 내 마음을 상하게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용서하려 애씁니다. 그것이 내 머릿속을 맑게 유지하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추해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독을 품고 잠드는 사람은 결코 아름답게 익을 수 없습니다. 50살이 넘어서도 여전히 마음의 짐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그 고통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그 15분 동안 무엇을 하실 건가요? 당신의 뇌를 살릴 것입니까? 아니면 스스로를 어둠 속에 가두실 것입니까? 사람들은 흔히 잠을 자는 것이 의식을 끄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100년을 살아오며 내 몸과 마음을 관찰해 보니 잠은 휴식이 아니라 깊은 대화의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15분은 우리 의식의 검열관이 퇴근하고 저 깊은 곳에 숨어있는 잠재의식의 문이 활짝 열리는 아주 신비로운 시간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황혼 상태 Twilight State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나는 이를 영혼의 교차로라 부르고 싶습니다. 왜 하필 15분일까요? 우리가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호흡이 고요해지기 시작할 때 뇌파는 일상의 분주한 리듬을 멈추고 아주 낮은 주파수로 내려갑니다. 이때 우리가 마지막으로 품은 생각은 그대로 잠재의식이라는 깊은 바다에 각인됩니다. 마치 젖은 찰흙 위에 도장을 찍는 것과 같지요. 낮 동안의 의식은 딱딱하게 굳어 있어 수정하기 어렵지만 잠들기 직전의 의식은 말랑말랑한 상태가 되어 우리가 주는 메시지를 그대로 흡수합니다. 나는 평생 교육자로 철학자로 살며 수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60, 70이 넘어서도 어린아이처럼 맑은 눈을 가진 이들이 있었고, 반대로 50대임에도 이미 영혼이 메마른 노인처럼 보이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 차이는 지능이나 재산에 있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자신의 잠재의식에 무엇을 심어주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인생의 중반을 넘긴 여러분, 가만히 돌이켜 보십시오.
당신은 그 소중한 15분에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혹시 내일 처리해야 할 골치 아픈 업무 리스트를 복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의 말 한마디를 곱씹으며 마음속으로 복수를 꿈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잠재의식이라는 비옥한 땅에 가시나무 씨앗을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당신의 뇌는 그 가시나무를 키워낼 것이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당신의 마음은 온통 상처투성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유독 한흔이 많다고들 합니다. 세상을 치열하게 살아오느라 억울한 일도 많고 자식 걱정에 밤잠을 설치는 게 부모의 도리라고 생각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그것은 크나큰 착각입니다. 내가 잠들기 전 걱정하는 것은 자식을 돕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 안에 생명력을 갉아먹는 행위일 뿐입니다. 에너지는 흐르는 것입니다. 내가 불안해하며 잠들면 그 불안의 에너지가 가족에게도 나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나의 오랜 벗 중 한 명은 늘 밤마다 세상이 불공평하다며 불평을 늘어놓다 잠들곤 했습니다. 그는 늘 명석했으나 노년에는 피해망상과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뇌가 밤새도록 세상은 위험한 곳이라는 명령을 수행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냈으니 참 고마운 일이다라고 읊조리며 잠들었던 이들은 100세가 되어서도 기억력이 뚜렷하고 주변의 사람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뇌는 밤새도록 감사와 회복의 에너지를 생성했기 때문이지요. 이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자기 계발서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의 문제입니다. 뇌세포는 우리가 잠든 사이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그런데 마음에 노폐물, 즉 부정적인 감정이 가득 차 있으면 뇌는 물리적인 청소조차 제대로 할 수 없게 됩니다. 그것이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요, 노년의 비극을 부르는 서막입니다. 여러분, 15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남은 50년을 바꿀 수 있는 기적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가장 순수해지는 그 순간, 당신은 자신에게 어떤 말을 건네겠습니까? 잠재의식의 문턱에서 당신이 건네는 그 마지막 한마디가 당신의 운명을 빚어낸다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마십시오. 100년을 살며 수만 번의 밤을 맞이해보니 인생에서 무엇을 채우느냐보다 무엇을 비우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 15분 동안 우리가 무심코 품는 생각과 주변에 두는 물건들은 우리 뇌와 영혼을 서서히 병들게 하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신의 침실에는 무엇이 놓여 있습니까? 그리고 당신의 머릿속엔 어떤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까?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할 독소는 해결되지 않은 분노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는 것이 미덕이라 믿으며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낮 동안 직장에서 상사에게 무시당하고 시장에서 사람들과 부딪히고 심지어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서운한 소리를 들어도 꾹꾹 눌러 담지요. 그리고는 그 분노를 침대까지 끌고 들어옵니다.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이런 생각들을 품고 잠을 청하면 우리 뇌는 휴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밤새도록 전투 상태에 돌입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고 뇌세포는 재생되는 대신 파괴됩니다. 50살이 넘어 자꾸 깜빡거리고 화가 조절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나이 탓이 아니라 당신이 밤마다 품고 잔 분노의 찌꺼기 때문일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치워야 할 것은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요즘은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보며 타인의 삶을 훔쳐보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남들은 이 나이에 어디 여행을 가고 누구네 자식은 대기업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보며 자신의 처지를 비관합니다. 이것은 영혼의 오물을 끼얹는 것과 같습니다. 남의 인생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내 삶의 고유한 가치는 사라지고 비참함만 남게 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은 단순히 눈을 피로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뇌에 나는 부족한 사람이라는 열등감을 깊숙이 새기는 행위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물건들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침실은 오로지 휴식과 회복을 위한 성소성소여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침대 머리맡에 일거리를 쌓아두거나 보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는 서류들, 혹은 지나간 과거의 아픈 기억이 담긴 물건들을 방치하곤 합니다. 이런 물건들은 보이지 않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내뿜습니다. 뇌는 시각적인 자극이 없어도 그 물건이 거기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삶은 버리는 삶이어야 합니다. 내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들, 나를 과거의 후회 속에 가두는 물건들을 침실에서 과감히 치우십시오. 정말 위험한 것은 자책하는 언어입니다. 잠들기 전 자기 자신에게 오늘도 한 게 없네, 난 왜 이 모양일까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 뇌는 주인의 말을 그대로 믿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면 당신의 뇌도 더 이상 총명하게 작동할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그것이 쌓이면 기력이 쇠하고 결국 노년의 품격마저 잃게 됩니다. 한국의 중장년층 여러분, 여러분은 참으로 고생하며 살아왔습니다. 나라를 일으키고 자식을 키우느라 정작 자신의 마음은 돌볼 겨를이 없었지요. 하지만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밤은 세상의 소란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해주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타인의 시선, 돈에 대한 집착, 자식에 대한 과도한 걱정을 끌어안고 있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당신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노년을 갉아먹는 좀벌레와 같습니다. 내가 100세를 넘어서도 매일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눈을 뜰 수 있는 이유는 밤마다 내 마음의 방을 깨끗이 청소하기 때문입니다. 미운 사람은 그날 밤에 용서의 문 너머로 보내버리고 부족했던 나 자신에게는 애썼다는 위로 한마디를 건넵니다. 비워야 채울 수 있고 버려야 맑아집니다. 오늘 밤 당신의 베개 옆에 놓인 그 무거운 마음의 짐들을 이제 그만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뇌가 비로소 숨을 쉴 수 있도록 말이지요. 자, 이제 우리는 무엇을 버려야 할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비워진 15분의 시간을 무엇으로 채워야 할까요? 이것은 단순히 좋은 생각을 하는 수준을 넘어 우리 뇌의 신경회로를 재구성하고 영혼의 결을 다듬는 구체적인 의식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100년을 살며 매일 밤 실천해온, 그리고 여러분의 남은 50년을 바꿀 세 가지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5분은 작은 감사의 발견입니다. 이를 나는 황금 모래알 찾기라고 부릅니다. 우리 인생이 거칠고 황량한 사막 같아 보여도 가만히 들여다보면 반짝이는 모래알 같은 감사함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점심에 먹은 된장찌개가 참 구수했다. 길가에 핀 코스모스가 예뻤다. 별일 없이 무사히 집에 돌아왔다 같은 것들이면 충분합니다. 뇌는 감사하는 순간 도파민과 세로토닌이라는 천연 영양제를 스스로 분비합니다. 이 5분 동안 당신의 뇌는 세상은 살만한 곳이라는 신호를 받고 가장 편안한 휴식 상태로 들어갈 준비를 마칩니다. 특히 중년의 나이에 경제적 어려움이나 건강 문제로 마음이 무겁다면 더욱더 이 작은 감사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것이 당신의 정신을 지탱하는 마지막 보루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5분은 용서와 방생의 시간입니다. 낮 동안 누군가에게 무시를 당했거나 자식 때문에 속이 상했습니까? 그 마음의 찌꺼기를 잠자리까지 끌고 오면은 그것은 독이 됩니다. 이 시간에는 마음속으로 그 사람들을 하나씩 떠올리며 그럴 수도 있지라고 나직이 읊조려 보십시오. 그 사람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랬겠지. 내 자식도 자기 인생이 고달파서 그랬겠지라며 그들을 마음의 감옥에서 풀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뇌를 위해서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은 뇌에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그 에너지를 회복과 치유에 쓸 수 있도록 밤마다 용서의 문을 열고 미운 이들을 밖으로 내보내십시오. 50살 이후의 평안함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을 내 마음속에서 용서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 5분은 영혼과의 대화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오로지 나 자신만을 마주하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참 애썼다. 네가 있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고 말이지요. 한국 사람들은 평생 남을 위해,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사느라 자기 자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데 참 인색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뇌는 당신의 목소리를 가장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5분의 대화가 잠재의식 속에 스며들면 당신은 잠든 사이에도 스스로를 치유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100세를 넘어서도 치매 없이 명료한 정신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50대 이후의 삶은 지혜의 시간이어야 합니다.
지혜는 복잡한 지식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 고요한 15분의 의식 속에서 피어납니다. 매일 밤 15분, 이 짧은 투자가 당신의 뇌를 젊게 만들고 당신의 노년을 품격 있게 만듭니다. 책을 읽는다면 자극적인 정보보다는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집이나 철학서를 한 페이지 읽으십시오. 텔레비전 소음 대신 창밖의 벌레 소리나 자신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이렇게 15분을 보낸 뒤 잠이 들면 당신의 꿈은 평온할 것이며, 다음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세상은 어제와는 다른 빛으로 당신을 맞이할 것입니다. 맑은 정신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밤마다 당신이 정성스럽게 닦아낸 마음의 거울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당신의 100세 인생이 바로 이 15분에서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이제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군요. 나는 지금 100세라는 높은 언덕 위에 서서 지나온 길을 굽어보고 있습니다. 참으로 길고도 험난한 고개들이 많았습니다. 전쟁을 겪었고 가난을 견뎠으며 사랑하는 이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슬픔도 수없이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풍파 속에서도 내 정신이 촛불처럼 꺼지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매일 밤 나를 찾아온 그 고요한 15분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걷고 있는 여러분, 그리고 이제 막 노년의 문턱에 들어선 50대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그토록 치열하게 달려오셨습니까? 자식의 성공, 더 넓은 집, 통장의 잔고, 물론 그것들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100년을 살고 보니 마지막에 남는 것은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더군요. 내 머릿속에 담긴 평온한 기억, 내 영혼이 간직한 맑은 울림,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참 잘 살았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는 당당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말한 15분의 비결은 단순한 건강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품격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어 정신이 흐려지고 추해지는 것은 세월 때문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곳간을 미움과 욕심, 그리고 과거의 회한으로 가득 채워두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그 곳간을 매일 밤 정성스럽게 비우고 닦아낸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그 인격에서 은은한 향기가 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노년의 아름다움입니다. 치매가 무섭다고들 하지요?
육체적인 병이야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정신의 노화는 상당 부분 우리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뇌는 끊임없이 깨어있기를 갈망합니다. 하지만 그 깨어있음은 자극적인 정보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고요함 속에서 자신을 성찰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실천할 그 15분은 당신의 뇌세포 하나하나에 너는 여전히 소중하고 여전히 지혜롭다는 생명의 에너지를 불어넣는 의식이 될 것입니다. 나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저 세상 입구에 섰을 때 조물주가 우리에게 단 한 가지만 물어본다면 무엇일까 하고 말이지요. 아마도 너는 네 인생의 마지막 밤들을 얼마나 평온하게 보냈느냐라고 묻지 않을까요? 그 질문에 환한 미소로 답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입니다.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조금 외로워도 괜찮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의 눈만큼은 흐려지게 두지 마십시오. 잠들기 전 15분, 세상의 모든 소음을 차단하고 오로지 당신의 호흡과 마주하십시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방생하고 부족했던 자신을 안아주십시오. 그 매일의 작은 기적이 쌓여 당신의 80세, 90세, 그리고 100세를 눈부시게 만들 것입니다. 이제 밤이 깊었습니다. 여러분의 침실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안전한 안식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내가 전한 이 늙은이의 진심 어린 조언이 당신의 머리맡에 놓인 차가운 근심을 걷어내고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정말 잘 사셨습니다. 이제 모든 짐을 내려놓고 평안히 쉬십시오. 이 한마디를 당신 자신에게 건네며 눈을 감으십시오. 내일 아침 당신은 훨씬 더 맑은 정신과 깊어진 지혜를 가진 새로운 사람으로 깨어날 것입니다. 100세 노교수가 보증하는 이 기적을 오늘 밤 당신의 삶으로 직접 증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늘 이 15분처럼 평온하고 고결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